엄마랑 가장 친했던 진이 이모. 엄마는 늘 서울 친구들 그리워했는데 진이 이모가 경상도로 시집 오면서 진짜 반가워하셨어. 그리고 내가 태어난 해 십일월 진이 이모도 민이를 낳았어. 정말 예쁜 아이였지. 고등학교 땐 노는 선배들한테 시달릴 정도로 예뻤다고 해. 우린 대학 들어가고도 꾸준히 연락했어. 진이가 대학 다니는 중에 갑자기 이모부가 간암으로 돌아가셨어. 얼마 지나지 않아 이모도 폐질환으로 병상에 누우셨고 이모는 병실에 누워서도 진이 혼자 남을까봐 걱정이 컸어. 그러다 같은 병실 아주머니가 자기 아들과 진이를 엮고 싶다며 선을 제안하셨고 엄마가 이모 대신 손발이 되어 선약 잡고 궁합도 보러 다녔지. 궁합 결과는 별로였어. 백호대살 괴강살이 껴있어서 사고수가 많고 진이랑 상극이라는 거였어. 엄마도 걱정됐지만 이모는 궁합보다 두 사람 마음이 중요하다고 하셨고 결국 진이랑 그 남자는 가까워졌어. 그 남자는 우리보다 아홉 살 많고 정육점 하는 사람이었는데 덩치도 크고 사람 좋아 보였거든. 진이도 마음에 들어했고 이모는 본인이 살아있을 때 결혼시키고 싶어 하셨어. 근데 엄마는 끝까지 마음이 걸렸는지 미신이에게 부탁해서 식사 자리를 만들어봤어. 그런데 그날 미신이가 그 남자를 보자마자 식사도 안 하고 속이 안 좋다며 그냥 차 한 잔만 마시고 일어났거든. 집에 와서는
이 결혼 절대 안 돼요. 등에 호랑이 세 마리 업고 있어요.
그렇게 단호하게 말했어. 맞선 남자 사주랑 정육점이 잘 맞긴 하지만 그 기운이 너무 강해서 민희처럼 유순한 아이랑 살면 분명 화를 입을 거라고 했지. 결혼은 아예 하지 않거나 정말 늦게 자기처럼 강한 기를 가진 여자를 만나야 그나마 해로할 수 있을 거라고. 그 말을 듣고도 그땐 그냥 흘려들었지. 설마 정말 그렇게 될 줄은 몰랐거든.